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나는 항상 돈이 부족할까? 왜 가진 게 별로 없는데 더 비싼 걸 갖고 싶을까? 누군가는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허세 때문에 명품을 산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던, 하지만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는 돈과 자존감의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주제를 들으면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들으면 지금까지의 소비 습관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서울 강남역 근처 월급 200만 원 받는 20대 남성이 있었어요. 그는 SNS에서 자주 봤던 명품 지갑을 결국 사기로 결심했죠. 가격은 무려 180만 원. 한 달 월급의 거의 전부였지만 그는 말했어요. 명품 지갑을 들고 있으면 회사에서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요. 나 자신도 어쩐지 더 인정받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그는 지갑을 산 게 아니라 존재감을 샀던 겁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왜 명품을 더 갈망할까요? 그건 단순히 브랜드 때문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자존감의 결핍이 있습니다. 사회는 끊임없이 말하죠. 네가 가진 것, 네가 입은 것, 네가 타는 차가 너의 가치다. SNS에선 친구들이 명품백, 고급 레스토랑, 해외여행 사진을 올립니다. 그럴수록 마음속에서 불편함이 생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지? 나도 뭔가 대단한 걸 가져야 덜 무시받을 텐데. 그 순간 우리는 명품을 찾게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열등감을 보이는 무언가로 감추기 위해서요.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그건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명품은 그 에너지의 상징처럼 쓰입니다. 사람들은 명품을 통해 말하고 싶어요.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도 무시당할 존재가 아니야. 하지만 자신의 가치를 외적인 물건으로 증명하려는 순간 우리는 그 물건의 노예가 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돈이 가장 부족한 사람들이 더 많이 그런 증명욕에 사로잡혀요. 왜냐고요? 그들은 가장 많이 무시당해봤고, 가장 많이 외면당해봤고, 가장 많이 스스로를 작게 느껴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명품 그 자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누군가의 부러운 눈빛, 나 자신을 자랑스러워하는 순간, 사회에서 인정받는 느낌, 이걸 원했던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그 만족은 매우 짧고 그 대가는 매우 큽니다. 180만 원짜리 지갑을 들고 나간다고 해서 내 통장은 채워지지 않아요. 오히려 그 지갑이 내 현실의 빚을 숨기고 진짜 자유를 가리는 가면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진짜 자존감은 무엇을 갖고 있느냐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서 옵니다.
명품은 결코 나를 증명하지 못해요. 그건 나의 부족함을 잠시 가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부의식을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다음 편에서 이야기는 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남겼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이 편에서는 명품이 주는 착각 그리고 자존감 회복 방법에 대해 더욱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이미 존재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다만 그걸 남의 시선 대신 자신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해요. 현명한 돈 함께 만들어가요. 2편 자존감을 회복하는 5가지 방법. 자존감. 우리는 이 단어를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마음속 자존감은 왜 이렇게 자주 무너지는 걸까요? 거울을 볼 때마다 어딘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누군가의 시선에 따라 내 가치를 판단하게 되는 그런 삶에 지치진 않으셨나요? 오늘은 당신의 자존감을 다시 세우기 위한 5가지 확실한 방법을 나눠드릴게요. 이건 일시적인 위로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깊은 회복입니다. 첫 번째, 멈추세요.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아질수록 무언가를 더 하려고 합니다. 더 일하고, 더 꾸미고, 더 잘해보려 애쓰죠. 하지만 진짜 회복은 행동이 아니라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나는 지금 뭘 증명하려고 애쓰고 있지? 당신의 마음은 과로 중입니다. 계속 달리기만 하면 결국 무너져요. 때로는 멈추는 용기가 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자신과 대화하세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명과 대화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과는 얼마나 솔직하게 말하고 있나요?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존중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괜찮다. 나는 노력하는 사람이다. 이런 말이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반복할수록 뇌는 그것을 진짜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내면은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해요. 세 번째, 비교를 멈추세요. SNS를 열면 남들의 인생이 너무나 완벽해 보입니다. 화려한 옷, 예쁜 얼굴, 성공한 직장, 멋진 연애. 하지만 그건 진짜일까요? 그저 보여지는 일부일 뿐이에요. 자신을 남과 비교하면 자존감은 반드시 깎입니다.
비교는 독입니다. 비교는 당신을 점점 작게 만듭니다. 중요한 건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겁니다. 오늘 조금이라도 성장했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건강한 경계를 세우세요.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과 거리두기를 하세요. 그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성숙한 선택입니다. 당신이 불편한데도 참고 상처받으면서도 계속 관계를 유지하는 건 자존감을 더 무너뜨릴 뿐입니다. 아니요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거절은 나쁜 게 아닙니다. 그건 자기 존중의 시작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새롭게 정의하세요. 혹시 지금까지 나는 부족해, 나는 실패자야, 나는 남들보다 못해, 이런 말로 자신을 정의해 오진 않았나요? 이제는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노력하고 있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매일 애쓰는 아주 멋진 사람입니다. 당신이 어떤 환경에 있든, 당신이 어떤 과거를 가졌든 그건 당신의 본질을 바꿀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도 꼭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내면의 빛을 되찾아가요. 다음 3편에서는 돈과 감정의 관계에 대해 깊이 다룰 예정이에요. 돈이 많아졌는데도 왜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봅시다. 3편 돈과 감정. 왜 돈이 많아졌는데도 행복하지 않을까? 돈만 많으면 인생이 해결될 줄 알았어요. 목표했던 연봉을 받았는데 허무하더라고요. 더 벌수록 더 불안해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당신 마음속 이야기일 수도 있죠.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던 돈과 감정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왜 우리는 돈을 벌면서도 공허함을 느끼는지, 왜 통장 잔고는 늘어났지만 행복은 오히려 줄어드는 것 같은지, 이 영상이 당신에게 진짜 부의 감각을 되찾게 해줄 겁니다. 첫 번째, 돈은 감정의 거울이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돈에는 감정이 묻어 있어요. 불안, 두려움, 자격지심 혹은 안정감, 자부심, 자유. 당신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어떻게 써왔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감정 패턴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불안해서 무조건 저축만 하는 사람, 보상 심리로 충동 구매를 반복하는 사람, 혹은 돈을 벌면서도 나는 아직 부족해 라는 감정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감정은 돈이 많아져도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돈은 도구일 뿐 감정의 대체물이 아니다. 우리는 종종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야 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외로움을 느낄 때 쇼핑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돈을 씁니다. 그 순간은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죠. 하지만 감정은 해소되지 않았고 그 빈자리는 더 커집니다. 돈은 감정을 잠시 덮는 임시 플라스터일 뿐입니다. 진짜 치료는 감정을 바라보는 용기에서 시작돼요. 외로우면 나는 지금 외롭구나. 불안하면 내 안에 이런 두려움이 있구나. 그걸 인정하고 안아주는 순간 감정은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세 번째, 당신이 돈을 통제하지 않으면 돈이 당신을 통제한다. 감정적으로 돈을 쓰는 사람은 결국 돈에 끌려 다니게 됩니다. 돈이 많아도 늘 쫓기고 돈이 적어도 늘, 늘 두려워요. 부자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돈을 대하는 감정의 태도입니다. 지출할 때 이건 나를 위한 선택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수입이 들어올 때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 보상을 받는 거야 라고 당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은 도구입니다. 칼이 요리를 할 수도 있고 사람을 해칠 수도 있는 것처럼요. 당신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때 비로소 돈도 당신의 손에서 빛을 냅니다. 네 번째, 감정이 회복돼야 진짜 부가 들어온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을 희생합니다. 감정을 무시하고 자존감을 깎아가며 일하죠. 그런데 그렇게 버는 돈은 결국 다시 나를 다치게 합니다. 번아웃, 인간관계 파탄, 건강 악화. 돈보다 먼저 회복해야 할 건 당신의 감정입니다. 감정이 건강해지면 돈을 다루는 감각도 달라집니다. 더 이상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고 진짜 나를 위해 쓰는 법을 알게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행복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 창조하는 것이다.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행복의 본질은 아닙니다. 행복은 아주 작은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햇살 좋은 날 커피 한 잔에 미소 짓는 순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는 순간, 소중한 사람과 눈을 마주보며 나누는 웃음 속에서 행복은 피어납니다. 이런 감정을 돈이 대신해 줄 수 있을까요? 당신이 진짜 원하는 건 돈이 아니라 감정을 회복할 자유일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감정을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4편에서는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루틴과 그들이 감정과 돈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심층적으로 다뤄 볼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감정이 회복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정 위에 진짜 부와 자유가 찾아오기를. 4부. 부자의 아침 루틴, 부의 에너지를 깨우는 하루의 시작. 성공한 사람들의 하루는 절대 우연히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침을 의식적으로, 계획적으로, 감사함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돈의 흐름, 감정의 파동, 생산성까지 모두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성공한 사람들이 매일 아침 실천하는 부자의 아침 습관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일찍 일어나는 것은 선택이다. 그들은 누구보다 먼저 깨어 세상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소유합니다. 이른 아침은 두뇌가 가장 맑고 의지가 가장 강하며 외부의 소음이 가장 적은 시간입니다. 단순히 성공하려고가 아닌 자기 삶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해 일찍 일어납니다. 넵2D. 감사일기. 마음을 다시 코딩하는 비밀 병기. 매일 아침 그들은 다음을 씁니다. 감사한 세 가지, 오늘 집중할 세 가지 긍정 확언. 한마디, 나는 풍요와 평온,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 이건 단순한 자기계발 놀이가 아니라 잠재의식의 불을 심는 뇌 훈련입니다. 3. 몸과 연결된다. 몸은 에너지의 그릇이기 때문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심호흡을 하며 따뜻한 물을 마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죠. 몸이 막히면 돈도 막힌다는 것을. 4. 부정적인 뉴스 대신 지혜로 뇌를 채운다. 그들은 아침부터 휴대폰을 열지 않습니다. SNS도 뉴스도 자기 기분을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대신 책 10페이지, 긍정적인 팟캐스트 혹은 조용한 명상 5분으로 자신의 뇌를 의식적으로 선택하여 채웁니다. 5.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목표를 상상한다. 성공한 사람은 눈을 감고 상상합니다. 잔고가 가득한 계좌, 자유로운 삶의 감각. 자신이 원하는 삶을 마치 지금처럼 느낍니다. 단순한 망상이 아닙니다. 행동을 끌어내는 시각화, visualization입니다. 6. 완벽이 아닌 꾸준함을 선택한다. 그들은 매일 100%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1%라도 이어갑니다. 이 작은 반복이 결국 부자의 유전자가 됩니다. 마무리. 당신이 어떻게 아침을 시작하느냐는 당신이 어떤 하루를 살 것인가를 결정합니다.
내일 아침 휴대폰 대신 당신의 마음을 먼저 여세요. 세상의 시계 대신 당신의 내면을 먼저 바라보세요. 당신의 하루는 당신이 시작하는 방식 그대로 펼쳐집니다. 내일 아침 지금 이야기한 습관 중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7일 뒤 다시 이 영상으로 돌아오세요. 당신이 어떤 변화를 느꼈는지 저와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 5부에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주제, 경제적 자유 진짜 존재하는가? 아니면 마케팅의 환상인가? 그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신의 아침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우린 그 시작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5부 경제적 자유 진짜 존재하는가 아니면 마케팅의 환상인가? 경제적 자유 들으면 설레고 구글에 검색하면 수천 개의 광고가 나옵니다. 하지만 그 자유란 정말 현실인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상품을 팔기 위한 미끼일 뿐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정면으로 답합니다. 경제적 자유, 그 실체는 무엇인가? 1. 자유란 무엇인가? 돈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순간. 경제적 자유는 돈이 아주 많다가 아닙니다. 그건 돈 때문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 즉, 내 시간과 선택권을 내가 소유하는 상태입니다. 이 경제적 자유를 둘러싼 세 가지 환상. 1. 경제적 자유는 억대 자산가만 가능하다. 아니요. 월 300만 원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수입이 아니라 지출보다 꾸준히 우위에 있는 구조입니다. 이 한 방에 부자가 되어야 자유가 온다. 오히려 그런 생각이 당신을 위험한 투자, 사기로 이끕니다. 3. 경제적 자유는 은퇴 후에나 가능하다. 아니요. 지금부터 돈을 다르게 바라보는 순간 자유는 이미 시작됩니다. 3. 경제적 자유를 향한 실전 로드맵 1단계. 지출 구조 파악. 당신의 소비가 당신의 가치를 반영하고 있는가? 2단계. 기본 비상금 3, 6개월 확보. 평온함은 작은 준비에서 시작됩니다. 3단계. 수입 다각화. 급여 외 잠자는 돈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 블로그, 디지털 콘텐츠, ETF, 자동화된 수입. 4단계 자산 시스템 구축. 돈이 당신 없이도 일하게 하는 구조. 진짜 자유의 시발점.
4. 당신도 할 수 있다. 자유는 특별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당신이 어떤 배경이든 몇 살이든 학력이 어떻든 간에 경제적 자유는 마음과 시스템의 결합으로 누구나 도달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마무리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돈을 위해 살고 있나요? 아니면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나요? 경제적 자유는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선택과 의식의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을 본 당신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돈의 언어를 배웠고 감정의 파동을 느꼈으며 루틴과 시스템의 힘을 이해했습니다. 이제 지속 가능한 부를 향한 당신만의 여정이 시작될 차례입니다. 저는 여기서 매 영상, 매 문장마다 당신의 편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즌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현명한 당신에게 부와 평온이 함께 하길.